믿음과 성공의 인과관계를 깨달았을 때. 성공한 사람 모두가 인과응보를 믿었다. 랠프 윌도 에머슨의 말이다. 성공한 사람은 만물을 지배하는 법칙이 있다고 믿는다. 요행으로 일어나는 일은 없고 만물의 시작과 끝 사이에는 원인과 결과라는 끈끈한 연결고리가 있다고 생각한다. 사물의 본질을 보지 못하고 피상적인 관점을 지닌 사람은 요행을 믿는 한편 지혜롭고 내면이 단단한 사람은 원인이 있기에 결과가 있다고 생각한다. 행운 앞에 피를 붙이면 아주 좋은 말이 된다. 플럭, 용기. 나는 이 격언을 좋아한다. 운이 자신의 운명을 좌우한다고 믿는 사람은 어떤 일이 생기거나 누군가가 나타나길 하염없이 기다린다. 먼 친척이 자신에게 유산을 남겼다는 소식이나 로또 일 등 당첨 소식을 가만히 침대에 누워서 기다린다. 하지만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자신의 미래를 일구어 나가는 사람도 있다. 이런 사람들은 성공하고 승리하기 위해 이 땅에 온 것임을 안다. 그래서 열심히 글을 쓰거나 망치를 뚝딱거리며 역량의 토대를 세운다. 근면하고 열성적이고 부지런하며 즐겁게 일한다. 요행을 바라는 사람은 대부분 징징대고 끙끙대면서 불평한다. 운은 우연에 달렸지만 성공은 품성에 달렸다. 성공한 사람들은 품성이 운명을 결정하는 걸 알기에 자신의 품성을 가꾸어 나간다. 생명의 법칙은 곧 믿음의 법칙이다. 마음이 진실이라고 받아들이고 느끼는 것은 실제로 일어난다. 잠재의식에 인상을 강하게 남기면 경험으로 차례로 발현된다는 걸 믿어라. 마음속 깊이 품은 생각과 느낌이 삶의 모든 방면을 지배한다. 행운이 있다고 믿으면 행운을 얻는다. 마크 트웨인은 말했다. 행운은 모든 사람에게 찾아온다. 하지만 대부분은 술이나 마시느라고 행운이 노크하는 소리를 듣지 못한다. 항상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매사에 주의를 기울이며 살아가야 한다. 그래야 나에게 찾아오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 게으르고 무관심하고 나태하게 살아가면서 보상을 바라면 안 된다.